안녕하세요. 사월이 아빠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책은 완두입니다. 이천십팔 년에 출간이 되었고요. 출판사는 진선아이, 저자는 다비드칼리, 세바스티앙 무랭, 페이지 수는 삼십사 페이지, 엄청 얇아요. 오늘은 처음으로 동화책을 소개할까 합니다. 뭐 이 책은 애기들한테만 읽어줘야 어울릴 법한 그런 간단한 주제는 아니에요. 생각하기에 따라서 굉장히 깊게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생각하기에 따라서요. 뭐 물론 사월이 아빠가 그동안 리뷰를 해왔던 책들에 비하면 깊이가 덜하기는 해요. 책은 아이에게도 어른에게도 따뜻한 상상을 선물하는 그림책입니다. 특히 아이와 함께 읽으면 최고죠. 사월이 아빠는 엔젤린이랑 함께 살고 있잖아요. 덕분에 동화책을 읽을 일이 꽤나 많습니다. 그래서 늘 함께합니다. 읽어주기도 하고 읽는 걸 봐주기도 해요. 그래서 오늘은 사월이 아빠가 엔젤린에게 책을 읽어줄 때하고 똑같이 여러분께 읽어드리려고 해요. 지금부터요. 완두. 책을 한번 펼쳐볼까요? 태어날 때부터 몸집이 완두콩처럼 아주 작은 아이가 있었어요. 아이의 이름은 완두예요. 이 친구가 완두인가 봐요. 아주 아주 작은 밥그릇 같은 데 들어있네요. 완두의 옷이요. 엄마가 직접 만들어 주었어요. 완두의 신발은요. 인형 친구들의 신발을 빌렸지요. 여기에 있는 많은 인형 친구들의 신발을 완두가 빌려서 신고 다니네요. 완두는 정말 작은 친구인가 봐요. 완두의 침대는요? 그건 그날그날의 기분에 따라 달렸어요. 이거 성냥갑이에요. 성냥갑 안에 쏙 들어가는 자그마한 완두 친구. 고양이 품에서 코 잠을 자기도 하지요. 꼭 우리 사월이처럼 생겼네요. 완두는 아주 어릴 때부터 혼자 수영을 하며 놀았어요. 어디서 수영을 했을까요? 바로바로 세면대에서 수영을 했죠. 깨깨기 친구랑 같이 놀고 있네요. 여기 보면 자그마한 완두 신발하고 옷이 보여요. 조금 더 커서는 레슬링도 하고 높은 곳에도 척척 올라갔어요. 아슬아슬 줄타기도 하고 자동차 운전도 좋아했어요. 완두가 놀고 있는 모든 게 다 작은 장난감들로 이루어져 있네요. 완두는 책 읽기와 토마토 줄기 타기도 좋아했어요. 말타기도 좋아했죠. 말타기 비슷한 거지만요. 비슷한 거 뭘까요? 바로 메뚜기 친구 등에 올라서 말타기를 하고 놀았나 봐요. 완두는 학교에 들어갔어요. 그리고 자신이 너무 작다는 걸 깨달았어요. 의자에 앉아도 몸이 너무 작았고 리코더를 연주하기에도 운동을 하기에도 너무 작았어요. 접시는 또 어찌나 큰지 밥을 먹기에도 완두는 너무 작았어요. 쉬는 시간에도 완두는 늘 혼자였어요.
이렇게 나무 밑에서 혼자서 놀고 있네요. 친구들은 재미있게 축구도 하고 술래잡기도 하고 비행기도 던지고 있는데 완두는 종일 그림을 그리면서 시간을 보냈어요. 선생님은 생각했어요. 가엾은 완두, 이렇게 작으니 나중에 무엇이 될까? 이제 완두는 어른이 되었어요. 여전히 작지만요. 완두는 직접 지은 아주 예쁜 집에 살아요. 정원에서 토마토도 기르고요. 학교 다닐 적에 토마토 줄기 타기를 좋아했다고 했는데 여기에 커다란 토마토를 심어놓고 책과 상자로 만든 집안에서 살고 있어요. 매일 아침 완두는 자동차를 몰고 일하러 가요. 장난감 자동차겠지요? 회사 안의 모든 것은 완두에게 딱 맞게 만들어져 있어요. 회사가 조그마한 상자로 만들어져 있는데 여기에 보면 완두라고 간판도 붙어 있거든요. 이렇게 자그마한 친구가 과연 어떤 직장에 취직을 했길래 이렇게 회사까지 만들어줬을까요? 완두가 무슨 일을 하는지 아세요? 여러분은 상상도 못할 거예요. 그리고 다양한 직업들이 소개가 되고 있네요. 슈퍼맨도 있고 서커스 단원도 있고 해적도 있어요. 과연 완두가 어떤 직업을 가지게 되었을까요? 결말은 책을 통해서 확인해 보세요. 이 책은 보시다시피 친환경 콩기름 잉크로 인쇄를 해서 환경보호를 실천한다고 하네요. 아이들에게도 어른들에게도 모두 다 추천드리는 책 완두 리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사월이 아빠는 또 다른 작품을 통해서 여러분을 만나러 올게요. 즐겁게 감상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